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노노개라 노땅 노털 개털 꼰대 해병의 라떼 쫄병일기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어저께는 제가 평소에 보고 싶고 그리워하던 그 삼백십일 기 부여의 신용균 해병님하고 통화를 했습니다. 참 오랜만에 한 통화였는데요. 예. 그 전에 한번 통화를 했다가 아, 전화기를 분실하면서 전화번호를 저장해 놓지 않았다가 아주 저 전화도 못 드리고 또 그 사이에 전화번호도 바뀌었고, 이렇게 부여에 살고 계시는 건 알고 있었으니까 또 고향이 거기고, 근데 그 부여 해병 전후에 아, 사백오십오 기 구본중 해병이라고 있어요. 예, 그 양반이 이제 그 집안으로 따지면 제가 할아버지 뻘이 되고요. 예, 부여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시는데, 에, 그분이 그 동영상도 그 부여 전후에 동영상도 올리고 해서, 에, 그분 전화번호를 그, 에, 이, 저 예비역 명부에서 찾아서, 어, 내가 그 신해병님 찾고 싶다 했더니 그분이 도와주셔서 기어코 통화를 했습니다. 그 군대 있을 때 제게 참 잘해주셨거든요. 뭐 그때 악독하게 한 놈들이 먼저 <laughs> 기억나지만, 아니 그래 그 저 고마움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또 마침 저희 형님이 저 퇴직하고, 어, 부여에 가셔서 살고 계시는데, 어, 형님 댁에 가거나 하면 꼭 들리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참 그분하고 옛날 얘기 하고 또 이름도 저도 잊어버린 이름도 있고, 어, 그래서 저희 서로 들춰가면서 한동안 전화를 통화를 했는데, 예, 우리 저 신해병님도 이제 연세가 있으셔서 머리가 하얗다고 하시네요. <laughs> 하긴 뭐 저도 약간은 여기 하얗, 하얀 머리도 있습니다만. 네. 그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, 악독한 놈들은 지금까지도 만나보고 싶은 생각도 없고, 어, 만나서도 뭐 화해? 이런 거 할 이유도 없고 그냥 그렇습니다. 이게 그냥 그래서는 안 되는 줄 알지만, 어, 마음속으로 저주나 하는 거죠. 저 인간 같지 않은 놈들. 근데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돌에 새긴다는 것처럼 그 악독한 놈들은 잘 기억이 나는데 제게 도움을 줬던 분들이, 아, 도움을 줬던 분들은 기억이 잘 안 나고 하는 게 참 그 희한합니다. 이제 또 가물가물 또 기억력도 쇠퇴해져 갖고 그 저희 부대 방위병 했던 녀석 이름도 생각도 안 나고, 그래서 둘, 둘이 머리를 맞댔더니 이제 저 이름이 대충 떠오르더라고요. 김재 <laughs> 그 녀석 참 물건이었는데, 아, 그 뭐 현재까지 증거는 없습니다만 심증이 가는 게 우리 저 장교님, 어, 책상 서랍에다가 그 몇만 원의 돈 넣어놓고, 어, 쫄병들에게 필요한 사람은 갖다 써라. 그런데 어느 날 절 부르십니다. 그래서 야, 여기 어떻게 하나도 없냐? 그때 당시 그 천 원짜리로 몇만 원을 이렇게 걷다 놓으셨는데 싹 사라진 거예요. 통째로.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. 그런 감히 우리 대원들이 그랬으리라고 꿈에도 꿀 수 없는 일이죠. 근데 거기 들, 들라, 그 장교님 방에, 어, 드나들었던 사람이 그 뭐라나, 아, 오투, 그러니까 군, 군무원 한 분하고 또 방위병하고 드, 들락거렸는데, 방위병 뭐 청소 같은 거 하고 뭐 그러냐고. 근데 의심 갈 만한 사람은 그 두 분밖에 없는 거예요. 두 명밖에. 근데 우리 대원들이 그랬으리라고는 생각도 못 하는 거고, 아, 생각할 수도 없고 해, 해서도 안 되고. 그래서 합리적인 의심을 그 혹시 오투 군무원이 그러지 않았을까 싶었는데, 세월이 지나고 생각해 보니까 그 양반도 그럴 만한 분이 아니었어요. 그러면 에, 범인은 누구냐? 그 방위병놈인데, 뭐 그때 당시 씨씨티비가 있습니까? 뭐가 있습니까? 그렇다고 심정만 갖고 저 두들겨 패서 뭐 고문, 고문해서 자백을 받아낼 일도 아니고, 이게 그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방위병놈이 어, 저희 대원들 어, 돈을 붙여달라고 하면 그놈 지, 이름으로 붙여갖고 그놈이 갖다 주는데, 에, 그놈이 쓰고 안 줬다는 말씀을 드렸죠. 근데 고참들한테 얘기할 수 없는 게, 고참들한테 얘기를 하면 돈 있는 거 알면 야 빌려줘 그러면 선임자들 빌려줬을 때 안 갚는 놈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말을 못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저, 저같이 이제 같은 쫄병한테만 제가 집에다 돈을 붙여달라 했는데, 예, 아무래도 돈이 온 것 같은데 저놈이 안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 당시 김기홍이라고 우체국에 다니는 친구가 있었어요. 거기서 사귄 친구인데, 예, 지금은 별세를 하셨지만, 아, 기홍이한테 우체국에 예, 전보 온 걸 확인해 봤더니, 어, 이미 저기, 에, 그 녀석한테 지급했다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그 자식 귀를 잡고서 너 죽을래? 너 이 새끼 평상시, 어? 방위병 취급 안 해주고 사람 취급해줬더니 네가 감히 이럴 수 있어? 이 개새끼, 너, 너 진짜 심정 같아서 찢어놓고 싶은데 잘해 이 새끼야. 그랬더니 그 다음날 쫄병한테 돈을 갖다 줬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놈이니까 이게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제대하고 저쪽 어디서 횟집을 한다는데 참 그 도벽 있는 놈 그 고치기 쉽지 않습니다. 아, 너도 뭐 면사무소에서 시멘트, 부럭 그런 거 다 훔쳐다가 목욕탕도 지었다는데 너도 도둑놈 아니냐. <laughs> 예. 예, 뭐 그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그때는 이제 살기 위해서 한 도둑질이었고요. 도벽은 있진 않습니다. 오늘은 그 손버릇 나쁜 방위병 얘기로 일기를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